우리는 어제 레위기 23장을 통해 시간의 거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간을 따로 떼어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따로 떼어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것은 그 시간만을 거룩하게 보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간을 통해 우리 모든 일상의 시간이 거룩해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24장은 얼핏 보면 흐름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등잔대와 진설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레위기 24장 후반부는 이름을 알 수 없는 한 사람의 삶의 구체적인 자리를 조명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사람을 죽이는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 이웃의 소외에 손해를 끼치는 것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레위기 23장과 24장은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절기의 시간을 따로 떼어 거룩하게 지킴은 이 시간을 통해 우리 모든 일상의 시간이 거룩해지기를 바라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레위기 24장이 바로 그 일상의 시간으로 우리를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아멘. 등장대에 관한 규정은 출애굽기 27장 20절과 21절에도 나오는데 동일합니다. 중요한 것은 등장대에 불을 켜기 위한 감람을 찧어낸 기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결한 감람유로 등잔불을 밝히면 그름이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순결한 감람유로 등잔대를 밝히면 그 빛은 더 맑고 초롱초롱합니다. 등잔대에 불을 관리하는 것은 제사장들의 몫이지만 등잔대를 밝힐 순결한 기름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직접 준비해서 가지고 와야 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순결한 감람유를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순결한 감람유를 준비하면서 나는 여호와 앞에 오늘도 순결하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지 않았을까?
이 순결한 감람유가 성소를 환히 비추듯 우리의 순결한 삶을 통해 여호와의 빛이 이 세상에 제대로 비춰지고 있는가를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성소의 등잔대에 쓸 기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가지고 오라고 명하신 것은 너희들의 삶 역시 순결해야 함을 날마다 깨닫고 순결한 삶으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임이 분명합니다. 우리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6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아멘. 진설병에 관한 규정입니다. 고운 가루로 떡 12개를 구워서 상 위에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떡은 매 안식일마다 교체해야 합니다. 여기서 고운 가루는 11번을 채 거른 아주 고운 가루라고 합니다. 12개의 진설병은 매일 성소 위에 여러분 놓여 있습니다. 성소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12개의 진설병은 12지파를 상징합니다. 즉, 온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매일 성소에 놓여 있는 진설병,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이 일상을 사는 중에도 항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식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진설병은 안식일마다 고운 가루로 구워서 교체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가루를 11번 채에 걸러 고운 가루를 만들듯 나의 모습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여 채에 거르는 거죠. 매 안식일마다 드려지는 진설병을 잘 구워지도록 일주일의 삶을 잘 준비하여 드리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떡에는 정결한 유향을 각 줄 위에 두는데 우리의 삶이 정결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의와 삶은 여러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상은 엉망인데 제사는 거룩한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레위기 말씀을 나누면서 누차 강조하지만 제사와 일상을 구분하는 순간 우리는 거룩 자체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순결하고 정결하게 항상 여호와 하나님이 앞에 서 있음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모여 드리는 예배를 통해 세상에 하나님이 참 빛임을, 하나님이 참 생명의 양식임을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뜬금없지만 레위기 24장은 갑자기 한 사람의 삶의 현장을 조명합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단지파 디브리의 딸 슬로밋이라는 여인과 애굽인 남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하여 모세에게 잡혀왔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한 자의 이름을 성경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름도 밝히지 않는 한 사람의 삶 가운데에서 행한 행동을 조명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지켜보고 계심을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 구석에 있는 그 삶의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하나님 다 지켜보고 계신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감찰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마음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옛날 기아차인데 아토즈라는 차 아십니까? 아토즈. 아토즈는 A to Z를 붙여서 읽는 겁니다. 영어권에서 자주 쓰는 표현인데 A는 알파벳의 첫 글자이고 Z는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입니다. 아토즈는 A부터 Z까지라는 의미로 모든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이름을 아토즈로 정한 것은 차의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토즈, A to Z. 저는 슬로밋의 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함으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고 레위기 10장에 나답과 아비후가 떠올랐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아들로 제사장이었는데 여호와께서 명하지 않는 불을 사용하다가 죽었습니다.
레위기 전반부의 제사장의 아들의 죽음, 레위기 후반부의 이름 모를 어떤 이의 죽음. 이 죽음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사장부터 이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그리고 장소적으로는요, 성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현장까지 하나님은 모든 자 가운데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하며 그 사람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좀 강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가 누구든 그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면 죽습니다. 그가 누구든 그가 어디에 있든 사람을 죽이면 사람을 죽인 자는 죽습니다. 그가 누구든 그가 어디에 있든 이웃의 것에 손해를 끼치면 반드시 변상해야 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말고 이웃의 목숨과 이웃의 것을 소중하게 여깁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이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자들이 우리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본문 20절을 읽으면 머리가 갸우뚱합니다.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20절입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이것을 현대의 법체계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이 당시는 현대의 법처럼 사법적 절차가 확립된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의 법체계 안에서도 이 권력과 힘이 있는 사람에 의해 사법적 정의가 무너지기도 하지만 그때는 여러분 더 심했습니다. 더 심했습니다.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이 법을 동해복수법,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데 현대에 붙인 말이죠. 당시 힘 있는 사람이 당하면 자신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을 찾아가서 자기가 당한 거 그대로 갚겠습니까? 아니, 그 배 이상으로 갚아버리고 자기 힘이 있으니까 복수했을 것입니다. 반대로 힘이 없는 사람이 당하면 그들은 자신에게 피해를 준 자에게 책임을 묻는 것을 엄두도 못 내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것입니다. 이 동해복수법은 그 당시 시대적 상황 속에서 과도한 복수를 하지 못하게 하고 힘 없는 자가 억울함이 없게 하는 최소한의 법적 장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는 오늘 22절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느 쪽으로 기울어짐이 없는 정의이기에 더욱더 공정했고 힘없는 자를 보호하는 중요한 법적 조치였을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그가 제사장이든 일반 백성이든 그가 성소에 있든 자신의 삶의 현장에 있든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또 원하십니다. 오늘 함께 모여드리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일상에서 순결하고 정결한 삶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일상의 거룩을 절대 놓치지 않는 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상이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누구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인식함으로 우리 삶의 일상이 순결하기를 바라고 정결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자신을 점검하고 또 점검함으로 일상의 거룩을 놓치지 않는 자들 될 수 있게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 자들의 삶을 기뻐 받으시는 주님, 그들의 삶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이 참빛이며 하나님이 참 생명이심을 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